11월 26일 신선주간 나갑니다. 오늘 목요일이죠. 아침부터 좀 어디 갔다 온다고 좀 바빴습니다. 이제 투잡을 시작하기 위해서 이제 막바지 재료 준비를 한다고 대구 좀 갔다 왔거든요. 천막 왔는 거 이제 설치하고 가스 연결하고 제가 재료 섞는 걸 좀 배워왔는데 오늘 한번 해봐야 됩니다. 와가지고 오늘 일 갔다 와서 좀 물을 좀 적당하게 조금 적은 양 했을 때 얼만큼 들어가는지 좀 연습해보고 한번 구워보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내일이나 모레부터는 이제 좀 추워지니까 이제 시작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일단 오늘은 쿠팡 갔다 오고 갔다 와서 이제 뭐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네, 캠프에서 뵙겠습니다. 물건 싣고 나왔습니다. 와, 오늘 촌에 장난이 아닌데요. 촌에 너무 많아요. 촌에 한 프레시 가방 7개 정도 되고 촌집이 한 4가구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오늘 가구수도 너무 많고 30가구에 49개. 점점 가구수가 많습니다. 이거 뭐 일반 제품도 많은데다가 오늘 <clears throat> 좀 일찍 갔다 와가지고 그거 좀 테스트를 해볼라 했더만은 가게 가면 거의 5시 되겠는데 오늘 코스 좀 빡신데요. 오늘 정신없이 뛰댕겨야 되겠다. 목티까지 입고 왔는데 더워 죽겠는데. <laughs> 참, 오늘 코스 쉽지 않다. 아파트만 하면 좀 편한데 이거 아파트 몇 군데 들리고 아파트 손에 쭉쭉쭉쭉 있습니다. 아이고 참 미치겠다. 촌만 없으면 빨리 끝나는데 얘 갔다 오면은 한 40분 50분 걸립니다. 이거. 일단 갈게요. 첫 번째 배송지까지는 그 배송지도 좀 멀거든요. 지금 2시 12분인데 2시 35분 그 사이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예상보다 오래 걸렸네요. 지금 2시 37분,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오늘 노선도 좀 늦게 뜨고 이래가지고 또 물량이 또 그렇게 뜨다 보니까 또 이리저리 짐 실는다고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. 자, 지금부터 갔다 올게요. 26가구 있고요. 이제 촌에 4가구 남았습니다. 시간이 많이 됐거든요. 4시 28분.
지하 2층입니다.
4가구한테 한 1시간 걸릴 것 같은데.
문이 열립니다. 올라갑니다.
정신없이 해도 이래요.
아, 큰일 났다. 촌이 띄엄띄엄 네 군데가 있어가지고 다 프레시라 가지고 이건 정말 찍어야 된다. 와, 이게 너무하지 않습니까? 지난번에 왔던 그곳인데 오늘 지금 길이 다 이런 길이야. 와, 빼기도 힘들고 주차 올라갔다가 차 빼기도 힘들고 나 아까 진짜 눈물 날 뻔했어. 아, 이거 난코스네. 잠깐만. 앞에 또 차들 오고 내가 옆에 비켜줘야 되겠다. 아, 나 진짜 머리 아프다. 아, 미치겠다. 포터가 막 3대 나오고 있어. 아, 이런 총길을 아까 저기서 공사하시던 분인가 본데. 아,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진짜. 해 빠졌습니다. 지금 5시 17분이고요. 15분쯤에, 아, 차 너무 많아. 지금 퇴근 시간인가 봐. 아, 내게 쪽 거기 마지막 아파트에서 여기 네 군데 하고 나면 1시간 정도 걸린다고. 1시간 걸리죠. 아, 진짜 오늘 눈물 나겠다 진짜. 너무 힘든 하루네 진짜. 아까 햇빛 쨍쨍할 때 시작해가지고 어둑어둑하다 어둑어둑해. 아, 진짜 이래봐 진짜 대구 시내 나간 게 훨 낫지. 이 뭐고 이거 맨날 맨날 촌에 한두 개 있으면 모르는데 띄엄띄엄 지금 네 군데나 있으니까 시간이. 아까 한 군데 갔더니 할머니 계시더라고요. 할머니가 뭔데 이렇게 시키노 하는데 뭐 내가 어떻게 알아. 뭐 딸이 시켰겠지. 어디서 오는겨 이렇게 하더라고. 그 어디에서 온다 이랬더니 가깝네 이렇게 하는 거야. 거기서 할매 집까지 오는데 안 거치고 와도 25분 정도 걸려요. 그게 가깝나? 차로 25분이면은. 그러니까 할머니 이건 원래 물건 받는 데는 대구 동구 쪽이라 하면서 그랬더니 아 이러는데 되게 막 가까운 줄 아는가 봐. 내가 압량에서 온다 하니까 압량하고 여기까지는 가깝지 이러는 거야. 뭐 할머니 생각에는 가깝지. 우리는 그거 하나 보러 와야 되는데 얼마나 머냐. 고생이 많다 이렇게 하면 몰라도 가깝네 이렇게 하니까 기분이 막 할머니라서 그냥 할머니 그래도 좀 멀어요 그렇게 하고 말았지만 너 오늘 좀 힘든 하루였어요. 오전부터 좀 바빠가지고 진짜 일하러 가기 싫다 이랬거든. 근데 가구 수도 점점 많아지고 30가구 돼버리잖아. 그래도 뭐 아파트에 30가구면은 괜찮아요. 이 촌에 띄엄띄엄 이래 돼버리면은 오늘 4가구 한다고 1시간 걸리잖아. 라이트 다 켜고 댕긴다 이제 막 차들이. 이제 갈게요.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은 정말 막 눈물 좀 났다 진짜. 눈물 날 뻔이야. 눈물 좀 났어요.
약 500m 전방.
아까 꼬불꼬불한 길 갈 때 눈물 나오더라고 진짜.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.